하시에에서 날라온 셔츠예요. 이거 하늘색이랑 옐로우 색상이었는데 한 개씩 입어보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하시에 셔츠인데 이렇게 넥이 되게 귀엽게 떨어졌어요, 얘는. 그리고 이렇게 절개 라인이 쭉 이렇게 이어져 있고 허리는 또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디테일이 되게 예뻐요. 팔이 되게 봉긋하게 떨어져서 팔뚝에 살이 없는 사람 같다. <laughs> 그리고 스커트 팬츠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요 프리리 달링 이렇게 오늘도 마음에 드는 옷들입니다. 하시에 옷들은 입고 벗기가 되게 편해가지고 자크로 쭉 내려서 쉽게 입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Good입니다. 이렇게 프롬웨얼 가방에 곰돌이, 귀여운 곰돌이 달고 나가볼게요.
머리가 밝아진 것 같지?
뿌염했는데 거의. <laughs> 바지가 귀여운데 어디 거예요?
바지 이거 하자드 패턴이에요.
바지 왜 이렇게 귀여워? 오, 귀여워. 퐁실하니.
네.
근데?
신발은 이거 작년에 산 거예요.
아.
제가 요즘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백수 이슈로. <laughs> 파이팅!
화이팅!
OOTD가 너무 예뻐요. 저 이거 자켓은 레이스 거 맞죠?
아, 어떻게 하셨죠?
제가 이거 수식로그에서 보고 너무 예뻐서 <laughs> 눈독 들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죄송한데 숨이 너무 차시는 것 같아요.
<laughs> 바지도 너무 귀여워요.
그러면 이번 브이로그는 스커트 팬츠 특집인데요.
제가 스커트 팬츠 진짜 좋아하는데 마침.
입으시는 걸 못 봤는데.
<laughs>
<laughs>
이거 인증 찍어서 해서 일요일에 올라고 예약 걸어놨어.
오, 대박인데?
제가 애청자라서 PD님도 팬이거든요, 제가.
이게 뒤에도 이쁘거든요?
이 셔링도 싹 들어가 있네요. 오, 이거 다이어트 안 해도 다이어트 효과를 내주는 그런 거잖아요. 그쵸?
감사합니다.
아니, 이 소매도 너무 예쁜데요? 이 포인트가?
이거요?
프릴프릴하고.
걱정 마세요. 이거는 제 거랍니다. 아름언니 switch on 중. 이뻐? 귀여워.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네.
나 왜 처음 보는 거 같지, 영희 지금?
내가 맨날 지금 안 주댕겼어.
나도. <laughs>
<laughs>
<laughs> 처음 보지?
나도 처음 봤어. 어.
그래도 이게 너무 귀여운 거. 이거 뭐야?
냐냐. 스폰지밥 카드.
그니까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
귀여워. 귀엽다, 이거. 영희한테 좀 뽀짝할 것 같은데?
그지? 나?
응.
나 아까 리본 이거 봐.
<laughs> 스위드 자켓.
오늘 언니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Yes.
응.
언니, 지금 오늘 옷이랑 딱이다.
어.
따뜻하겠다 이거 입고 싹 나가면, 그치?
언니 이쁘다, 이쁘다.
지금 입고 나가면 따뜻할 것 같아.
찰떡콩이다.
그치?
아, 난 또 그런 건 아니야. 나는 스트라이프가 안 받아.
그래?
어. 스트라이프 옷이 없어, 그래서.
딱 이거 입고 호주 가면 딱 좋을 텐데.
어, 언니. 난 또 그거랑 그 치마랑도 <laughs> 입었으면 좋겠네.
이게 나시.
마치 하늘에 미친 자, 하친 자.
진짜.
<laughs> 근데 너무 예쁘다, 그렇게.
아니면 이런 이 따단.
폭주기관차, 영희.
또 요즘 유행에 따라가야죠.
어, 너무 귀여운데, 옷들이.
우엉을 한번 싹 해보세요.
헤이, 이거 귀엽다. 컵도 귀엽네.
이것도 귀여워, 이거. 나 이거 파우치인데 이거 문이.
뭐야?
북파우치래.
귀엽다. 북파우치? 내가 또 책 독서 모임을 열심히 하는데 요즘.
근데 귀엽다. 이렇게 딱 책 넣고 이렇게 다니는 게. 그니까.
귀엽다. 귀엽다. 무인이라 좀 신기한 느낌이에요. 여기서 여기는 셀프 포장 시스템이 있어요. 이렇게. 실도 너무 귀엽다.
허리 라인이 너무 예뻐요.
아, 요거요?
네.
그게 약간 포인트적인 부분이에요.
네, 날씬해 보여요.
저희는 또 이동을 합니다.
네, 고고!
화사한 아름언니네 도착했습니다. 이거는 거의 뭐 파는 것 같고, 이거는 또 너무 좋고. 예.
저번에 제가 했어요.
후식으로 수제 요아정.
아, 여기 있었구나. 나도 한번 눌러볼래.
헐, 귀여워. 키링이.
우와, 이빨 같아.
이게 자판인 건가, 원래는?
네, 키보드 키링이라고.
화자기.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말을 날이 없겠어요.
네. 오늘도 댄스 학원 갑니다. 갑니다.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오늘은 이렇게 멋들어진 앞셔링이 잡혀있는 크랙 소재의 이런 windbreaker를 입어봤고요. 오늘의 스커트 팬츠는 이렇게 르바의 스커트 팬츠예요. 이거 너무 색깔이랑 핏이랑 마음에 드는 옷이에요. 그리고 유르트 가방 매주고 오늘은 이렇게 한번 나가볼게요. 야,
어떠신가요? 팬츠 좀 벗으세요. 신발도요.
윤식씨 맛있는 걸로. 이거 귀엽다.
구매. 맛있는 거 이건 서비스로 주셨어요. 와, 메인 메뉴 나왔습니다. 예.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귀엽죠? 귀엽다.
아니 그런 것만 진짜 보네 현수는.
나 약간 꽃 좋아해. 이거 아니면은 얘도 귀여워. 여름 때 딱 시원하게 뭔가 귀여운 바지랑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
나는 이런 거를 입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 아, 이런 건 약간 뭐 이런 거 색깔 너무 예쁘다. 이 바지랑도. 이 색도 예뻐요. 이 색은 이렇게 디테일이 너무 예쁘지. 이것도 이 바지랑 어울리지. 이 남자 요즘 화장을 자꾸 한다고. 네, 자꾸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물론 하면 멋있게 하겠지만 윤식이는 좀 웃길 것 같은데 나는?
선크림.
Leopard 진짜 뭐. 아, 이거 가방? 너 leopard를 좋아한다. 오늘 귀여운데 유진이? 너 슈프림 아니야? 모자? 신발 뭔데?
신발 귀여워. 어그 신발.
아, 어그 봤어.
아, 아니요.
안 사요.
아, 안 사요?
안 산다.
왔는데 아, 안 사요?
그래서 뭐가 포인트인데 오늘 뭐가 소개하고 싶은데?
아, 오늘요?
응.
오늘 약간 코트에 이렇게 니트를 이렇게.
아, 르메르 니트?
이게
아, 니트에 니트네. 외투를 좀 벗어보세요.
아, 별건 없고요.
니트에 니트가 아니고 그냥 그렇게 생긴 니트였구나.
원래 이거 하나야? 아니, 너가 레이어드 한 거야?
아, 레이어드 한 것처럼 보이지만 단 하나예요. 이렇게 원래 목폴라로 입는 거거든요. 이렇게 약간 커피 이렇게 늦어처럼 먹고 이렇게.
목이 오메다 같은데?
아, 목이 오메다요? 근데 원래 좀 그런 편이긴 해요.
MZ룩이셔요?
네, 맞습니다.
옷도 이거 귀엽다.
경량팩이네. 출근룩이에요.
좀 뒤로 백 해보세요.
가방도 귀엽고.
자꾸 누가 낄껴.
오늘
그게 책만 넣고 다니는 파우치야?
네, 맞아요.
이거 뭐야? 귀엽다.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는데 이거 챗 GPT한테 물어봐서 추천해달라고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내 책 행운이 나에게 한 장도 안 읽음. 책.
오늘은 에버랜드를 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편하고 활동하기 편하고 캐주얼하게 입어봤는데 얘는 후드 니트예요. 후드 니트고 이렇게 가방도 실버로 매줬고 오늘의 스커트 팬츠로는 이렇게 하얀 색깔. 얘는 사실 이렇게 좀 들면 이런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좀 짧은 니트를 입어야 예쁜데 이것도 귀여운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입어줬어요. 에버랜드로 출발합니다. 출발! 샌드위치 먹으면서 출발합니다.
참아. 참아야 해.
다니까? <laughs> 귀여워. 이게 5,000원으로 세일 중이에요, 이거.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결국 저희는 이거를 삽니다. 일단 점심부터 때리고 이제 시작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예. 정리. 거꾸로 가는 거야? 어. 오레오 츄 하나 먹습니다. <laughs> 뭐 다 먹은 걸. 뭐가 보여?
헐. 어. 밥 먹는다.
또 당 충전 할 때가 됐죠. 먹습니다. 허기가 너무 많이 지는 이것이야. 그치?
자, one shot one kill 포물선 그림에서 클린 슛으로 바로 던져볼게요.
믿는다.
화이팅!
파이팅!
슛! 아! 조금만 더 높게 멀리 던지시면 될 것 같은데.
커피 한 잔 합니다. 저희 먹으러 온 거 아니고요. <laughs> 놀이기구도 탔어요. <laughs> 마지막 놀이기구. 먹으러 오신 것 같은데요, 플라워 아저씨? 네. 안녕하세요. 하시에 셔츠를 입어줬는데요. 이렇게 노란색의 집업 형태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가슴에는 하시에 로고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플레어 같이 이렇게 밑은 떨어지고, 뒤에가 되게 이뻐요, 얘는. 그리고 제 뒤에 있는 건 PD님이거든요. 어제 주무셨어요, 저희 집에서. 네, 그래서 오늘의 스커트 팬츠는 르바 걸 입어줬어요. 요렇게. 그래서 너무 모던한가? 그런 느낌이지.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는데 소매는 요렇게 단추로 하니까 이런 모양으로 돼요. 그래서 디테일이 되게 예쁜 셔츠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끼는 스커트 팬츠를 입고 오늘은 나가보겠습니다. 저녁에 왔습니다. 저는 육화를 먹고 빈대떡도 시켰어요.
계란을 풀어, 날개를 풀어야 맛있어.
어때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아, 따뜻한 아메리카노요? 카페가 맞아? 음식점 같은데?
산에는 와봤는데
오히려 좋아요. <laughs> 내 느낌? 예.
블랙커피는 한번 리필 된대요.
블랙커피 리필도 돼?
어, 한번 된대.
대박이다.
무조건 마셔.
로또 번호.
뭐라고?
아버님께서 로또 번호를 왜 적고 다니시냐는데?
로또 번호, 로또 번호.
<laughs> 로또 번호. 아, 뜨거. 맛있는 거 먹습니다, 디저트. 응, 원래 투일이야.
1번 느낌.
오, 센스.
2번 느낌.